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제목으로 살짝 어그로를 좀 끌어봤는데, 요즘에 그 벤츠가 짱츠라고 막 불리잖아요. 이제 그렇게 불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사실 이러한 이슈는 음, 분명히 이 벤츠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닐 테고요. 전 브랜드에 아마 해당되는 이야기일 텐데, 어, 그 중에서도 이렇게 벤츠에서 가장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또 벤츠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 가장 크다 보니까 벤츠가 대표적으로 좀 많이 욕을 먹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비사분들은 아실 텐데 분명히 예전 벤츠는 뭐 비엠더블유라든지 그런 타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소재나 어떤 그런 만듦새에 있어서 분명히 좀 탁월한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. 그랬던 벤츠인데 요즘 들어서 어떤 뭐랄까 좀 형편없는 그런 내구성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정비사분들조차도 이제 쉴드를 좀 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저 역시도 실제로 이러한 관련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 차주분들로부터 좀 그러한 경험담들을 실제로 전해 듣기도 하는데요. 그 요즘 그 벤츠의 가장 그 유명한 하자, 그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앞 디퍼런셜 오일 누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저도 개인적으로 이곳 뮤지카에서 어, 꽤 많은 분들의 차를 제가 점검을 해드렸고 실제로 이제 이거 수리를 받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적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이만 킬로미터도 안 된 차에서 누유가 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, 보증수리 받으신 분들도 꽤 계시고요. 그리고 뭐 이만 킬로미터도 안 된 S클래스의 그 에어쇼바가 터지는 경우도 있고, 뭐 정말 사례를 나열을 하자면은 한참 정말 이야기해야 될 정도로 많은데, 간단하게 말을 하자면 예전 차에서는 뭐 보증이 종료되고 나서도 한참 지나고 나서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이 요즘에는 보증이 끝나기도 전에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. 물론 이 보증이 끝나기 전에 일어나면 다행히 이제 보증 수리를 받을 수는 있지만, 문제는 뭐냐면 보증이 끝나고 나서 그런 문제가 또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그러면 불필요하게 수리비가 많이 지출이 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왜 이렇게 옛날 차들에 비해서 요즘 차들이 내구성이 떨어지는 것일까요? 어, 뭐 그 이유에 대해서는 downsizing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세요. 더 작은 엔진으로 더 높은 출력을 내야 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부품의 내구성이 받쳐주지 못한다. 뭐 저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고 당연히 저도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만, 그것보다 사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이 자금의 문제라는 것이죠. 뭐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인데 제가 조금 더 이제 풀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한 자동차 회사가 그 자동차 개발이나 뭐, 뭐 설계, 그런 어떤 생산에 가용할 수 있는 그런 예산이 한 십 정도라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예전에는 이 십이라는 예산을 전부 다 그 내연기관에 썼지만 대략 뭐 한 십오 년 전 뭐 그 정도부터는 이 십이라는 예산을 쪼개서 그 전동화 모델에 이제 사용해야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. 뭐 몇 퍼센트의 그 예산이 그 전동화 모델에 쓰였는지는 저는 알지 못하지만 최근에 그 몇 년간의 트렌드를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그 예산이 전동화 모델에 쓰이지 않았을까라고 좀 추측해 볼 수 있죠. 상황이 뭐 이렇다 보니까 그 한정이 되어 있는 십이라는 예산을 쪼개서 어 전동화 모델을 또 개척해야 되고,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 기존의 그 내연기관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고, 그렇다고 해서 또 예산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동화 모델의 완성도도 엄청 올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양쪽 다 완성도가 좀 높지 않은 그런 좀 뭐랄까 좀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. 그래서 아마 그 벤츠가 예전에 한번 크게 이슈가 되었었던 그 가장 비싼 전기차의 어, 배터리는 중국산, 음, 근데 중국산에서도 좀 좋은 중국산이 아니라 좀 하위에 있는 그런 중국 회사의 배터리를 사용한 것, 어, 아마 그랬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. 원가는 최대한으로 줄이고 또 그 안에서 또 수익은 극대화를 시켜야 되니까, 그렇게 해야만 또 기업이 유지가 되니까요. 글쎄요, 근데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그 순수 그 독일 자본으로만 벤츠가 운영이 됐다면은 독일 사람들의 어떤 그 자존심 때문에 수익이 조금 줄더라도 저렴한 부품은 쓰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중국 자본이 유입이 되면서 뭐랄까 좀 사공이 많아지게 된 것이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벤츠가 백 년 넘게 쌓아왔던 그런 어떤 프라이드에 좀 금이 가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봅니다. 뭐 비단 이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이 소부장 업체에서 뭐 개발이나 혹은 그런 원가 관련해서 업무를 보시는 곳에 그 종사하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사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기술이 이렇게까지 발전한 상황에서 돈만 정말 많이 투자하면 얼마든지 고장나지 않고 성능 좋은 그런 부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 재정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그 최소한의 그 기준을 만족하는 범위 내에서 그 안에서도 원가를 최대한 절감해야 하는 그런 상황. 그렇게 해서 제품을 만들었는데 힘들게 만들어 놓으면 또 완성차 업체에서 또 원가에 대한 또 압박을 주고, 그러면 또 거기서 원가를 어떻게 해서든지 줄이면서 그 부품의 또 내구성은 떨어지게 되고, 그 부품이 어, 완성차에 올려지면서 결과적으로는 그 완성도가 떨어진 그런 차를 고객이 인도받게 되는 것이죠. 뭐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이건 지극히 정말 개인적인 생각이고 오늘 주제에서 살짝 벗어난 이야기일 수 있는데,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돈 문제라고 한다면 차의 내구성이 어느 정도 좀 떨어지게 만드는 것, 그런 것에 대한 어떤 숨어있는 이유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뭐냐면은 이 부품을 너무 고장나지 않게 잘 만들면 부품을 생산하는 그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부품을 생산하고 나면 그 동일한 부품을 끊임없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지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는 고장이 생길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이제 차가 너무 고장나지 않게 되면 그 차를 수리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런 수익들도 엄청나거든요. 이러한 수익 또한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차의 내구성을 뭐 일부러 좀 제한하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오늘 뭐 그렇게 길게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오늘 이야기한 주제는 어떻게 보면 결론이나 그런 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저처럼 이러저러한 이유로 요즘 나오는 그런 차가 도저히 좀 끌리지 않고 그런 분들은 그냥 구형을 타시면 되고, 나는 뭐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신차가 좋다라고 하는 분들은 당연히 그냥 신차를 구입하셔서 타시면 되는 겁니다. 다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정답은 그냥 각자의 마음에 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뭐 이런저러한 뭐 논란도 많고 그런 이슈들은 너무 다른 사람들의 말에 이렇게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본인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그냥 결정을 하시면 그게 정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